안녕하십니까. 미래창의교육 콘텐츠 개발 참가자 박수현, 조다현 팀입니다. 저희 팀이 준비한 콘텐츠는 3D Making과 코딩을 활용한 센트럴 도그마 학습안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선 콘텐츠에 대한 소개를 개발 필요성, 콘텐츠 발전 과정, 주제, 콘텐츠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를 포함하여 함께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교육 내용, 즉 학습안에 포함된 내용들에 대한 세부 내용을 안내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를 개발하게 된 이유, 비하인드 스토리를 잠깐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콘텐츠 소개입니다. 개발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컴퓨팅 사고력의 필요성 대두를 들 수 있습니다. 컴퓨팅 사고력이란 컴퓨터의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를 바탕으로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고 능력을 말합니다. 컴퓨팅 사고력이 왜 중요할까요? 이는 미래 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컴퓨팅 사고력을 기반으로 문제 해결 과정을 설계하고 이를 프로그래밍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능력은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학생들에게 필수적이며 또한 과학적 태도를 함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콘텐츠를 개발하게 된 이유 중 두 번째는 컴퓨팅 사고력 향상을 위한 교육 방법으로 코딩 교육이 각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의 컴퓨터 교육은 도구적 활용 중심의 ICT 교육, 즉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다루기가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컴퓨터 교육은 컴퓨팅 사고력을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교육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은 학교에서 코딩 교육을 받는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러한 교육도 컴퓨팅 사고력 기반 소프트웨어 교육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코딩 교육은 소프트웨어 교육의 일환으로서 학생들이 직접 코딩을 체험하고 다양한 문제의 해결 방안을 모색하며 문제 해결을 위한 논리적 사고를 기르기에 적합한 교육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개발 주제는 중심 원리입니다. 센트럴 도그마라고도 불리는 이 개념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DNA의 복제와 전사, 번역으로 이루어진 일련의 생명활동을 일컫는 개념입니다. 복제란 DNA가 스스로 복제되며 유전 정보를 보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사는 DNA에서 mRNA로 유전 정보가 전달되는 것을 말하며 번역이란 mRNA에 저장된 유전 정보에 따라 아미노산, 즉 단백질이 결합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즉, 중심원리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으로 볼 수 있으며 이 개념은 과학과 교육 과정에서 통합과학 과목의 시스템과 상호작용, 생명 시스템 단원과 생명과학 2 과목의 생명의 연속성, 유전자의 발현과 조절 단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중심원리를 가르칠 때 현재는 모의 실험이나 교구를 이용하도록 교육과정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모의 실험은 학생들이 DNA나 염기 서열이 직접 되어보는 역할극을 통해 중심원리를 이해하는 방식이며, 교구 이용은 화면의 사진과 같은 학습 교구를 교사가 직접 만들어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학생들이 이를 체험해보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으로는 학생 참여를 유도하는 데 한계가 있고 교사의 수업 준비 업무가 과중하다는 비판점이 있습니다. 중심원리는 생명과학의 기초로서 분자 단위에서 생명체의 유전자를 조작하는 식으로 분자생물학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며 생명활동에 대한 통찰력 있는 시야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의의를 가집니다. 또 저희가 콘텐츠 개발 주제로 중심원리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알고리즘이 유사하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어떠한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정해진 일련의 절차나 방법을 단계로 표현한 것을 말하는데요. 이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과정과 화면에 나타난 사진처럼 중심 원리가 진행되는 과정이 서로 유사하여 학습 및 학습안 설계에 유리하다는 점이 개발 주제 선정 이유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콘텐츠의 발전 과정입니다. 저희가 구상한 첫 번째 초안은 아두이노와 모바일을 활용한 중심원리의 구현이었습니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여 직접 작성한 DNA 서열을 촬영하고 이를 텍스트 데이터로 변환하여 아두이노로 전송하면 아두이노에서 DNA 서열에 해당하는 mRNA와 아미노산을 계산하고 출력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초안은 첫 번째 초안을 수정하여 아두이노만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A, T, G, C 값을 할당한 버튼을 통해 DNA 염기 서열을 입력하고 전사와 번역 과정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초안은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한 것으로 DNA 염기 서열을 직접 손으로 작성하고 이를 카메라로 촬영하여 라즈베리 파이에서 손글씨를 인식하여 ATGC로 분류합니다. 분류 기준은 손글씨 이미지를 딥러닝으로 학습한 모델을 따르며 이 학습 모델을 라즈베리 파이에 저장해 두었다가 손글씨를 인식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분류된 데이터를 mRNA와 아미노산으로 계산하여 모니터에 출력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이 중 두 번째와 세 번째 초안을 각각 교육과정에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콘텐츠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프로세스를 통해 만들어진 산출물만을 수업 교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산출물은 DNA 서열을 입력하면 순서대로 mRNA와 아미노산이 출력되기 때문에 중심원리의 흐름과 작동 방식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학습안을 따라가는 학습자에게는 컴퓨팅 사고력 증진과 문제 해결 능력 향상, 과학적 태도의 신장과 생명과학에 대한 이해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학습안은 PBL 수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교수자 또한 전통적 교수법을 탈피하여 새로운 교수법을 좀 더 쉽게 시도해 볼 수 있고 교사의 부담 또한 경감될 수 있습니다. 또 교수자의 미래 교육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향후 이러한 학습안이 새로운 미래 교육이 구상할 때 참고 자료로서 활용될 수 있으며 기존 강의식 수업과 컴퓨팅 같은 메이킹 수업을 분리하여 실시하는 등 다양한 모듈 형태의 컨텐츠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교육 내용은 크게 선수학습 회상과 physical computing, 3D making으로 구분됩니다. 또 학생들의 컴퓨팅 능력에 따라 기초와 심화 난이도로 구분됩니다. 우선 센트럴 도그마를 이미 학습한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수업이기 때문에 첫 번째 파트는 학생들이 배운 센트럴 도그마를 재확인하고 알고리즘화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파트는 피지컬 컴퓨팅으로 기초 과정의 경우 아까 보신 두 번째 초안을 바탕으로 아두이노를 활용한 수업을 학습하게 되며 심화 과정의 경우 코딩을 이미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컴퓨팅에 익숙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라즈베리 파이와 파이썬에서 코딩을 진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 파트는 3D making으로 학생들이 직접 아두이노나 라즈베리 파이를 패키징할 수 있는 디자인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파트에서는 3D 모델링 툴을 익히고 직접 디자인을 구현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1, 2, 3 파트는 각각 따로 학습할 수도 있고 하나의 과정으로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즉, 센트럴 도그마의 학습이 이미 완벽한 학생이라면 바로 파트 2부터 학습해도 되고 3D 프린터가 구비되지 않은 환경이라면 세 번째 파트는 생략한 채로 두 번째 파트까지만 진행해도 됩니다. 물론 모든 파트를 진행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각 파트가 모듈화되어 있어 필요한 부분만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과정의 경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과정의 1차시가 파트 1, 2, 3차시가 파트 2, 4, 5차시가 파트 3이며 기초 과정에서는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문법을 배워 아두이노에서 코딩을 체험해보는 것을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심화 과정의 경우 세부 내용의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1차시가 파트 1, 2에서 4차시가 파트 2, 5에서 6차시가 파트 3이며 심화 과정에서는 딥러닝 프로세스를 직접 프로그래밍 해보고 다양한 주변 기기를 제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세스 수행을 단계별로 나타낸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콘텐츠를 개발하게 된 배경 등을 담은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저희가 아두이노와 라즈베리 파이를 활용하게 된 이유는 긱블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였습니다. 이 채널의 영상들을 보면서 아두이노나 라즈베리 파이를 접하고 이런 기기들을 실제로 다뤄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침 콘텐츠 개발 지원 공고를 보고 좋은 기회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긱블에서 출시한 짐벌 메이커 키트를 보게 되었고, 동시에 생명과학과 관련된 교구들은 DNA 이중나선 구조 모형이나 인체 모형 같은 조작이 불가능한 완성된 모형밖에 없다는 점, 또는 실험 키트나 식물 키우기 같은 전통적인 실험 키트밖에 없다는 점이 안타까웠습니다. 따라서 생명과학과 관련된 메이커 키트나 이를 활용한 수업을 계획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이 수업을 통해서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창의적 사고방법을 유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창의적 사고방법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 서로 다른 분야 융합하기를 학습안을 통해 직관적으로 관찰하며 익힐 수 있고, 이를 다른 방면에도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또 저희 팀처럼 관심은 있지만 방법은 몰라서 환경이 마련되지 않아서 코딩이나 컴퓨팅 자체를 포기하고 있을 학생들에게 이번 학습안 같은 기회를 마련해주고 싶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앞으로 마주칠 수 있는 실생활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다양하게 제시해줌으로써 스스로 학습하고 궁금한 점을 찾아보게 하는 태도를 길러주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를 제출한 후에 내부 피드백이자 자기 반성 내용입니다. 저희는 콘텐츠의 내적 요소, 즉 코딩이라는 처음 접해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쏟은 결과 교사용 학습 자료나 강의 자료 등 안내 자료의 준비가 미비했습니다. 추후 다시 이런 콘텐츠를 만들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는 콘텐츠를 처음 접하는 사람도 쉽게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또 이번 기회를 통해 소프트웨어 교육을 조사하면서 교육 환경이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지금 자라나는 학생들은 어렸을 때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을 접하면서 성장할 텐데 교사가 이러한 분야를 모른 채 전통적인 교수법만 따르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교사 또한 새로운 교육 형태와 기술을 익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분야와의 협업 또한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저희 팀은 생물교육과 학생들로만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콘텐츠를 만드는 과정에서 효율성이나 완성도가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다른 과목의 교사나 외부 전문가와의 협업을 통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고 제공할 필요가 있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